천지일보 홍보영 기자, 임수영 수습기자. 수십 년간 노인들의 여가 공간이었던 서울 종로구 탑골공원 북문 앞 장기 바둑판이 팔월 초 전면 철거됐다. 종로구청은 문화재 보호와 공원 질서 회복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며 공원 내 바둑 장기뿐 아니라 음주, 흡연, 상거래도 금지하고 대신 인근 노인복지센터에 전용 공간을 마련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철거의 실제 배경은 무질서와 안전 문제였다. 경찰에 따르면 북문 일대는 음주와 폭력, 쓰레기 투기 등이 빈번해 기피구역으로 불렸으며 지난 유월에는 주취자가 흉기를 휘두르는 사건까지 발생했다. 경찰은 장기판이 술자리 공간으로 변질돼 범죄 온상이 됐다며 철거 불가피성을 강조했다. 이후 칠월부터 계도 캠페인이 진행됐고 팔월 초 장기판은 자진 철거 형식으로 치워졌다. 인근 상인이 제공하던 테이블과 의자는 화분과 안내판으로 대체됐다. 경찰은 이후 무질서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밝혔다. 하지만 오랜 기간 장기판을 제공해온 주민과 일부 노인들은 경로 문화를 왜 없애느냐, 복지센터를 이용하기 어렵다며 반발하고 있다. 반면 일부는 역사적 공간은 깨끗하게 관리돼야 한다. 공공장소는 모두의 공간이므로 사적 점유는 옳지 않다며 철거에 찬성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안을 역사 보존과 공동체 문화의 충돌로 본다. 김윤태 고려대 교수는 공공장소에서 특정 집단이 과도하게 공간을 차지하는 것은 지지를 받기 어렵다면서도 오랜 기간 이곳을 이용해온 노인들에게는 대체 공간 확충이 필요하다며 사회복지 차원의 보완책을 주문했다.